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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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간테 안 돼요. 이상한 생각하지 마요. 안 돼! <laughs> 메간테는 안 돼요. 한 번 더. 으아, 아, 안 돼! 좋아. 집을 지어. 터트려. 고기 먹어. 냠냠냠. 너클즈? 아, 나, 나씨. 나, 나 넘어가게 해줄래? <laughs> 이번에는 넘어갈 수 있니? 이번엔 넘어갈 수 있니? 어! 넘어갈 수 없어. <laughs> 도망치게 해줘. <laughs> 아니, 히카리로도 디엘씨로도 넘어갈 수 없다고 낚시를? 우악! 보자. 아, 아, 안 돼. 렉스 참전 불가.